네, 안녕하세요. 유앤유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이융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주 재밌고 흥미로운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에스트로겐이 많은 여자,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여자 둘의 가슴 모양은 어떻게 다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에스트로겐이 많은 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 중에 하나로서 사춘기 무렵에 농도가 높아지면서 여성의 발현과 여러 가지 작용을 하게 되는 호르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다못해 이제 생리 같은 것도 에스트로겐의 영향을 받게 되죠. 그리고 에스트로겐의 또 다른 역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름다운 가슴의 발달을 촉진시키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테스토스테론은 남성 호르몬이라고 부르죠. 남성성 이라는 것과 굉장히 많이 관련이 돼 있는 호르몬이에요. 테스토스테론이 분비돼서 근육도 더 발달되고 목소리도 더 굵어지고 여러 가지 남성성과 관련된 발현을 하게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바꿔 말하면 근육이 발달된다는 얘기고, 체지방은 상대적으로 적게 만드는 경향이 있는 호르몬이죠. 이렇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이 진짜 많다면 에스트로겐이 많은 여자보다는 아무래도 가슴이 조금 더 작아 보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에스트로겐이 많은 여성분은 사춘기 이후로 가슴 조직, 그리고 지방 조직, 유선 조직이 많이 발달되면서 가슴이 커 보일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고, 반대로 테스토스테론이 많은 분 같은 경우에는 근육이 발달되고 지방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가슴이 작아 보이거나 혹은 가슴이 좀 있다 하더라도 여성성 있는 가슴의 느낌보다는 운동 많이 한 남자의 약간 갑바 같은 느낌 같은 그런 형태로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한번 저희가 체크를 하고 넘어갈 점이 있어요. 가슴 크기는 에스트로겐 레벨만 가지고 결정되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유전적인 영향을 미칠 거고, 사춘기 무렵 어릴 때 식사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도 분명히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뭐 지방 분포라든지 키, 체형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호르몬 레벨만 가지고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원장님, 딸기 우유를 많이 마시면 가슴이 커지나요?
그런 질문 진짜 많이 들어봤거든요. 상담할 때도 얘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그냥 결론만 말씀드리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딸기우유 많이 먹는다고 여성 호르몬 레벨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갑자기 유선 조직이 막 커지는 것도 아니고 영향은 없어요. 다만 이런 거는 있겠죠. 딸기우유가 아무래도 칼로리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하루에 뭐 한두 번씩 1년 내내 먹으면 아무래도 살이 찌겠죠. 근데 살이 찌면 이제 뱃살 찌고 허벅지 살 찌고 그러듯이 가슴에도 지방이 늘어나서 가슴이 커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살이 찌면서 가슴이 찌는 그런 느낌의 가슴이 커지는 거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딸기우유 드셨다고 다른 데는 비슷한데 가슴만 볼륨감 있게 커지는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슴 발달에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중요하다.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식습관, 유전적인 요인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딸기우유는 상관없습니다.
고민 있으시면 너무 이렇게 뭐 딸기우유라든지 이런 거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전문가 상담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 내원하시면 저희들이 아주 꼼꼼하게 잘 봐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